안녕하세요, 유에스입니다. 여기 사운드 효과 시각화 끄 켜기 하시면 됩니다.
1킬당 1,000원 우승 10,000원.
뭐? 1kill당 1,000원? 잠깐만. <laughs> 1kill당 1,000원에 우승 10,000원? 바로 동선 변경해버립니다. 스나이퍼야. 권총이야. 또 권총이야.
아무래도 난이도를 낮춰야겠네. 샷건 라이플만 들고 30위 안으로 들어가면 5,000원.
와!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쉬운데? 야, 난이도 조절 뭐야? 야, 난이도 조절 뭐야? 샷건 들고? 샷건 들고 30등 하면 5,000원? 저 최대한 좀 늦게 떨어질게요. <laughs> 여러분들, 이거는 포트나이트가 아니라 지금은 이제부터는 내셔널 지오그래픽 방송입니다. 저는 베어 그릴스를 빙의해서 정글에서 살아남는 법을 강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30등? 이거 그냥 30등 너무 후한데? 오케이! <laughs> 내리자마자 바로 샷건 쳤습니다. 아, 한 명 남았다! 한 명 남았다! 아, 빨리 죽어! 아, 왜 안 죽어? 편하게 하게. 빨리 죽어. 아! 저 인증 갑니다. 샷건 1, 2, 3. 샷건 1, 2, 3거든요? <laughs> 야, 이거 미션 성공 아닌가요? 이거 미션 성공 아니에요? 아, 샷건 라이플 둘 다? 둘 다 들어야 돼. 나 샷건 라이플이라는 게 하나인 줄 알았어. 잠깐만. 아, 저기 사람 같다. 나쁘죠. 라이플. <laughs> 라이플. 아이, 샷건 필요 없어. 아, 샷건 그만 나와. 아, 왜 샷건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됐어. 제발! 이거 라이플 아니에요? 이거 라이플 아니야? 이거 라이플 맞지 않아요? 돌격소총 이런 거? 오케이. 어떡하지? 아, 그 흔히 흔히 나오던 그 총들이 왜 하나도 안 나오고 왜 이렇게 샷건만 나와? 방방. 어? 저거 아니야? 아, 저거 아닌가? 아, 이것도 샷건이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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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아! <laughs> 없어? 아! 아니, 라이플 빼고 다 나와 지금. 아니, 그 많던 라이플 다 어디 갔어? 아! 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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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금 싸우지 마, 지금 싸우지 마. 조금 있다가, 조금 있다가. 아, 제발 로봇 왜 데려왔어? 와. 와, 어떻게 이러지? 나 근데 여긴 있을 것 같아. 여긴 있을 것 같아. M4나 AK만 된대요. 야하! 후후! 와하! 약간 불안했는데. 우후! 찾아버렸습니다. 이따가 아마 끝나고 해주세요.
적 못 찾길래 총 주러 가려고 했는데 찾았네.
아하하! 아하! 야하! 감사합니다. 첫 번째 미션, 세 번째 미션 중에 첫 번째로 깼습니다. 드디어 미션을 깼어. 아, 5,000원 너무 감사합니다. 미션 감사합니다. 앞에 바위 하나 있죠.
S 근처에서 돌아다니던 로봇이랑 전투하다 죽었어.
<laughs> 아까 제가 봤던 아까 그 로봇한테 맞고 계셨던 분이 레비님이신가요? 어허. 아, 진짜로? 아, 나 깨라고 옆에 사람들 다 죽이고 있었다고요? 아니, 뭐야. 아, 뭐야. 아, 어쩐지 사람이 안 보이더라니. 아하, 감사합니다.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뭔가 조금 찝찝하네. 아, 뭔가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깬 건 줄 알았는데. 아무튼, 예. 감사합니다. 예, 5,000원 너무 감사해요.